이번에는 후레쉬 카스테라입니다. 삼천육백 원이고 어, 파스쿠찌 중에는 제일 싼 디저트 메뉴인 것 같아요. 늘 있는 초콜릿. 그 스타벅스에도 있잖아요, 이게 카스테라가. 스타벅스 카스테라는 되게 부드럽고 약간 맛이, 어, 맛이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폭신폭신하고 그렇게 계란 맛이 심하지, 계란 맛이 안 나거든요. 계란 맛이 나지 않고 적당히, 음, 계란 맛 안 나게, 어, 잘 맛있는 것 같아요. 약간 텁텁하게 느껴지긴 한데 커피랑 먹으면 괜찮을 것 같-, 같고 가격도 적당하고 먹을만 합니다. 사 먹어보세요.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. 텁텁했는데 안에 생크림이 있어서 조금 더 먹을만 합니다. 어, 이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정말. 한번 먹어보세요. 추천합니다.